네, 여러분, 싼 가격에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코세스라는 종목 추천을 한번 드렸었었는데, 어제 시외에서 상한가를 갔었네요. 시외 상한가 간 이유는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그 이슈로 인해서 어제 장중에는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다가 시외에서 상한가를 보내버리는 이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뭐 시외 상한가 가서 매도를 하신 분도 있을 거고 매도를 안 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 뭐 요거야 이제 여러분들 선택사항이니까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처음에 여기 하락 나왔을 때, 조정 나왔을 때 여기 13,500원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시라, 지금이 기회다. 어이구, 이렇게 하락을 해주고 조정이 나와주면 이거는 우리에게 둘도 없는 매수 찬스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날 이 하락장에 제가 강력하게 좀 매수를 하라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여기 13,500원에 매수를 하신 분은 어제 시외 상한가가 나올 때 플러스 20% 이상, 20% 이상 수익 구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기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어제 시외 상한가에 매도를 하신 분도 있으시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요. 자, 너무 아쉽죠? 이렇게 수익 얻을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 지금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못 사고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안타깝고 아쉽습니까? 자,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 이런 종목, 여기가 눌림목, 그죠? 여러분 눌림목이라고 들어보셨죠? 조정이 나오는 눌림목, 맥점이다. 정확하게 타점 딱 집어서 매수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5일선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오늘 시작하고 쭉 밀리는데 5일선 부근, 5일선 지지하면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5일선 지지하면서 반등이 나와준다? 다시 더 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큰 상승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 종목 아직도 매수 안 하실 겁니까? 자, 지금 가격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이마만큼 올라왔잖아. 이걸 여기서 사라고? 지금이 고점인데 산타님, 싼 가격에 올라타라면서 어떻게 고점에 추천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까? 의아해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만 놓고 보면 지금 현재가 고점 같아 보이시겠지만 결코 고점이 아니다. 언제? 나중에 먼 훗날 이 종목을 다시 쳐다보면 지금 고점이 아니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종목이요, 정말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뭐 컨센스, 올해 컨센스는 이미 목표 달성을 거의 했어요. 거의 한 상황입니다. 이미 끝났어요. 이미 2분기 만에 거의 끝났고, 이제 내년 NDR 발표를 회사 측에서 했는데, 올해보다 매출은 2.5배 성장, 하지만 영업이익이 4배 이상 좋아진다. 그래서 올해 기준으로 하면 내년에 코세스는요, 10배 이상 성장을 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말이에요. 물론 이제 회사 측이나 증권사 뭐 리포트나 우리가 그거를 100% 다 믿진 않습니다. 그죠? 저희가 보통 회사 측에서 나온 정보 혹은 리포트에서 나온 정보 저희가 판단을 할 때 저희는 한 70에서 80% 정도만, 요 정도만 생각을 하고 저희는 접근을 하죠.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회사 측, 증권사 100% 믿지 마세요. 저희는 항상 살짝 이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지만 여러분들 돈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저희가 돈을 벌려고 주식을 하는 건데, 그런데 돈을 버는 것만큼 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래서 내년에 10배 이상 성장을 한다? 우리가 이거 70에서 80% 정도만 믿어주자고요. 그래도 7배입니다. 아, 근데 이거 7배도 너무 높아요. 그죠? 정말 그냥 기대 안 하고 두세 배만 성장해줘도 저희는 감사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두세 배만 성장해줘도 주가 그럼 두세 배 이상 올라간다는 얘긴데 이게 어딥니까? 근데 지금 회사 측에서 10배 성장을 한다라고 지금 자신 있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무리 회사 측에서는 약간 부풀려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아무 근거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회사 대표가, 회사 오너가, 운영진, 경영진이 이런 말을 쉽게 할 수가 있겠냐고요. 무슨 사기 기업도 아니고, 그죠? 주주들 상대로 너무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는 거는 사기 기업입니다. 근데 회사에서 임원진이 직접 회사 측, 사측에서 10배 이상 성장을 목표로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한다? 뭔가 믿는 구석이 있다라고 우리는 믿어줘야 돼요. 믿는 구석이 있구나. 지금 뭔가 이야기가 진행 중인 것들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는구나. 안 그러면 사기 기업 됩니다. 주주들을 기만한 거고요. 그럼 우리 이제 고소장 접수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국내 증시 작전 세력들이 장악한 기업들이 많죠. 무자본 인수합병 뭐 이런 걸로 해서 맨날 시비 발행해가지고 유상증자 때리고 주주들을 아주 괴롭히는 그런 기업들 많은 건 사실인데, 최소한 코세스 이 기업은 그런 기업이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서 코세스 회사가 이야기하는 부분, 저는 조금 믿음이 갑니다. 저는 회사가 말하는 부분, 저도 물론 100% 신뢰하진 않아요. 100% 신뢰하진 않는데, 제가 보수적으로 진짜 저는 보통 7, 80%만 믿어주는데 요거는 보수적으로 50%만 믿어준다 하더라도요, 코세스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주가는 최소 3배 이상입니다. 최소 3배 이상. 현재 가격에서 15,000원 기준 최소 3배 이상은 갈 기업이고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신 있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 3배니까 45,000원, 45,000원까지는 무난하게 내년 되시면 이 종목 정말 완전히 달라져 있을 종목입니다. 지켜보세요. 산타가 얘기한 이 종목 정말 내년에 어떻게 돼 있을까? 정말로 내년에 폭발을 하는지 안 하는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근데 지금 오늘도 하락이 나오면서 제가 아유 이거 아직도 매수 못 하신 분들 5일선 부근에서 매수를 노리시라. 물론 나중에 혹시나 조정을 더 받아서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추매 생각하고 오늘은 5일선 부근에서 매수를 하면 잘한 거다. 잘한 거다. 5일선 부근 매수 노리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 종목이 그렇게 좋은 거면 나도 사야겠네 생각이 드실 텐데, 어휴, 그럼 얼마에 사야 되지? 언제 사야 되는 거지? 지금은 좀 비싼 것 같은데? 저한테 연락 주세요. 산타한테 문자 보내십시오. 코세스라고 종목명 적어서 문자 보내세요. 제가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되는 매수 타점, 매수 금액, 그리고 꼭 오늘만 날은 아닙니다. 또 출렁출렁 하면서 주가가 움직이겠죠. 하지만 어차피 우상향 갈 건데 출렁출렁 하더라도 출렁출렁 할 때 여기 밑에서 조금이라도 싸게 사면 좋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 딱딱 짚어드릴 테니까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로 빠르게 문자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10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그런 것들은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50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흔히 우리가 말하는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잡주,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AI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AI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6월 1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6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6월 1일부터 6월 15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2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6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5월달, 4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VTGMP 이 종목 아시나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VTGMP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6월 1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6월 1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6월 1일 한번 보겠습니다. VTGMP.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6월 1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6월 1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6월 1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VTGMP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100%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